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입니다. <clears throat> 차량은 아우디 Q5 모델이고요. 지금 조수석은 제논램프 수명이 다 됐고 운전석은 아직은 좀 괜찮은 편인데 네, 라이트가 너무 어두워서 오셨습니다. 램프만 교환하는 비용으로 광량업까지 가능한 곳이 솔라룩스죠. D1S로 바꾸면 훨씬 더 밝아지니까 밝기를 한번 비교해 드리고 작업 과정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전기 그리고 램프 교환해서 D3를 D1으로 바꾸게 됩니다. 아우디 전용 제품이라서 1대1로 부품만 교환하면 되는 제품이죠. 한번 조수석 먼저 교환해보고 비교를 해드릴게요. 네, 일단 조수석 먼저 광량업을 했고요. 운전석은 아직 작업 전입니다. 뭐 이걸 운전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지금 보시면 비추는 밝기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얘가 교환한 조수석 쪽이고요. 저쪽이 운전석 쪽인데 전혀 시야 확보가 안 되고 있죠. 야간에 불 끄고 다니시는 수준인데 광량업 하시면 네, 엄청 밝아지는데 이 차는 정말 밝기 차이가 10배 이상 나겠네요. 아우디가 저렇게 라이트가 어둡고 좀만 시간이 지나면 광도가 확 떨어지기 때문에 D3S는 네, 정말 사용하시면 불편합니다. D1S로 광량 업그레이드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자, 운전석까지 안전기 램프 교환 다 끝났고 Q5는 범퍼 탈거가 따로 필요 없어요. 바로 그냥 본넷만 열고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좌우 밝기 굉장히 밝아졌고요. 야간 운전 훨씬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우디는 그냥 어둡습니다. 이건 뭐 D3S는 어두울 수밖에 없고요. 광량업 하시면 정말 좋아져요. 네, 야간 운전 차이가 확실히 나니까 운전이 훨씬 더 안전하고 편안해집니다. 아우디 D1S 광량 업그레이드 전문회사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감사합니다.